Hi friend 친구들, 오늘은 뭐 그릴까요? 오늘 꽃을 그릴 겁니다. 오늘 그러면 좀 옮겨볼까요? 그러면 먼저 화분을 먼저 이렇게 그려주세요. 제가 잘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2화죠? 역시 여러분입니다. 오늘은 그러면 흙 이렇게 해주세요. 딱 10초 주겠습니다. 다 됐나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걸 좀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좀 작게, 이거는 좀 크게 보이지만 작게, 아니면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원래는 이거였어요. 네, 잘 그리셨나요? 잘 못 그린 친구들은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됐죠? 이제 그러면 여기 아까 전에 나머지 그림. 원래는 이렇게 했어요. 원래 이렇게 해주라는 거였어요. 됐죠? 되셨죠? 조금 시간 좀 주겠습니다. 아니면 멈추셔도 돼요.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있거든요. 됐죠? 시작하겠습니다. 요걸 옛날에 그 음료수 만든 것처럼 그 식탁은 이렇게 만들으셨죠? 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손을 딱 맞춰야 해요.
됐죠? 이거 완성. 그리고 이거 좀 모양이 찢었네요. 이러신 분들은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건 볼펜으로 했으니까 색칠로 해보겠습니다. 어이씨야. 여러분, 매직클로버가 됐네요. 죄송합니다. 짜잔. 오늘은 10분짜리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이 6분이어서 여러분 이거 보셨죠? 역시나 여러분이네요. 다음 시간엔 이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런 그림을 그릴 건데 좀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다음엔 다음 시간에서 나올 것입니다. 그럼 친구들 이걸로 해주시면 고맙습니다. 친구들이 여러분입니다. 그러면 색칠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계속 이게 넘어져서. 그럼 해보죠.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룰루랄라 오늘부터 아침 신나게 여기를 먼저 다 칠한 여러분은 좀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이 좀 연한 초록색은 이렇게. 그럼 예쁘겠죠? 색깔이 좀 이상하긴 하죠. 근데 진짜 색입니다. 알로팔로라는 식물인데요. 알로팔로는 식물의 원인입니다. 아니, 뜯어지지도 않고 좋은 식물인데요. 떨어질 땐 부러지지만 좋게 되는 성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진짜 한번 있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옛날 미국에 있더라고요. 지금 사람들이 못 발견했다고 하는데 참 이상하죠? 그런 식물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여기 땅 만들 겁니다.
이걸 것 맞겠네요. 여러분들이 또 모를까봐 이렇게 해주세요. 마음대로. 그럼 여긴 밝은 색으로 해야죠. 근데 볼펜은 안 묻게 해줘야 합니다. 오늘 15분까지 하겠습니다. 10분이 다르거든요. 아닙니다. 10분 몇 분까지만 하겠습니다. 15분은 너무 길어서. 그럼 시작할까요? 말 안 하고. 네. 모두 화이팅 해봅시다. 이번엔 좀 어려워집니다. 이건 여러분 이거는 마음대로 색칠해도 됩니다. 지금 말고. 진작 말해줬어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물펜이 떨어졌다. 그러면 몇 분 지났으니 시작해볼까요? 쉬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좀 힘들으셨죠? 죄송합니다. 제가 좀 힘들었어요. 오늘 좀 늦게 일어나느라. 그럼 시작해보자요. ip사귀를 이 색을 안 치셨네요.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꼼꼼하게 해주실 분은 꼼꼼하게 해주세요. 이제 요거는 빨강 초록으로 할 것입니다. 이 빨강 초록을 준비하겠습니다. 시작! 띠띠리띠띠리 띠띠띠리띠리띠. 그러면 이제 초록색으로. 잠깐만요. 미끄러졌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coughs> 여러분, 가을철에 감기 걸리시면 안 됩니다. 그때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15분이다. 15분 초입니다. 분입니다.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훗, 이거 뭐지? 이렇게 그리신 분들은 사진을 찍어서 네이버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치킨 포인트 하나를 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방 끝!